지금 합성함수를 얘기할 때 세 집합이 있어. 근데 세 집합에 대해서 두 함수 FG가 어떤 역할이냐면 얘는 X에서 Y로 가는 게 아니고 X에서 Z로 간다고 했네요. X에서 Z로 가고 얘는 G라는 함수는요. Z에서 출발해서 Y로 가는 두 개의 함수가 있대. 근데 지금 X의 각 원소라는 건 모든 원소랑 똑같은 말이었잖아. 모든 원소마다 원소에 Y의 원소를 대응시키는데 그걸 어떻게 쓰는데 이렇게 GFX라고 읽거든. GFX. 근데 요 안에 있는 X에 가까운 애부터 하는 거야. 누구 먼저? F가 먼저 하는 거고 두 번째가 G 함수를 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이 원소를 대응시키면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지금 들어가는 애는 누가 들어가면? 지금 X가 들어가면 나올 때는 G의 FX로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렇게 하는 새로운 함수를 뭐라고 하는데 X를 출발하는 애를 정의역, 그 다음에 Y를 공역이라고 한다 하는 그런 새로운 함수를 정의할 수 있다는 거야. 이 새로운 함수를 우리는 합성함수라고 해. 그리고 합성함수를 쓸 때는 순서가 중요해서 지금 누구 먼저 했었어? F가 1번이고 그 다음에 G가 두 번째지. 그래서 F가 1번이니까 여기 맨 뒤에 있는 게 1번이야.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게 G가 2번이야. 이해 갔어? 1번이 뒤에 있는 거다. 뒤에 있는 걸 먼저 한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예를 들어서 X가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X가 들어가서 얘가 fx로 나왔어. 그러면 fx는 우린 뭐였다? X, 뭐 fx가 얘가 c라고 할까? 그럼 c다 이렇게 썼었지. 근데 우리가 x가 들어가면 우리가 함수 f에 들어가니까 fx라고 쓴 거잖아. 그럼 우리는 이제 뭐 하겠다는 거야? 이 x를 어디에 넣어서? G 요 동그라미 있지. 이걸 dot이라고 불러. G dot F. 그래서 G dot F라고 읽는 요 애를 가지고 왔을 때 dot이라고 읽거든. DOT. 그럼 이 x를 넣었을 때는 요 새로운 함수 g.f에 x를 넣는 거잖아. 그래서 요렇게 쓴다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누구를 먼저 해라? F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G를 하는 거야. 그럼 처음에 한 게 누구라고? F라고. F에 X를 먼저 넣고 그 나온 fx 값을 G라는 새로운 함수에 넣는 거야. 됐어요? 이게 합성함수예요. 자, 그 다음 또 에서부터 보면 합성함수 g.f에서 x의 함수값을 기호로 g.f의 x와 같이 나타낸다. 이때 g.f의 x는 gfx이므로 두 함수 f와 g의 합성함수를 어떻게 나타낸다? Y는 g, fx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 우리 여태까지 함수했던 거랑 똑같은 얘기죠. 이상을 정리하면, 자, f는 x에서 z로 가고, x에서 z로 갔어. Z. 근데 g는 누가 출발했어? Z에서 출발했어. 연결고리가 있어야 돼. Z에서 Y로 간다. 근데 이 연결고리가 있는데 중요한 건 항상 똑같으면 당연히 되겠지만 똑같지 않을 때도 되는 때가 있어. 언제는 똑같지 않을 때 될 때가 있을까? 그게 언제일까? 그게 언제일까? 자, 뭐 이런 예를 들어볼게요. 일단 처음에 F가 1, 2인데 얘가 3, 4로 갔어. 그 다음에 여기 5라는 애가 하나 더 있어. 근데 우리가 G라는 함수를 갈 때는 기역, 니은, 디귿이 있어. 얘가 이렇게 갔어. 됐어요?
네.
자, 이럴 때 F 이렇게 G.F라고 읽는다고 했잖아요. 이런 함수가 존재할까요? 이 합성함수는 항상 존재하는 건 아니야. 요런 어떤 조건들을 만족해야 돼. 처음에 출발하는 F, 얘가 F니까 처음이니까 뒤에다 썼지. 그다음 G가 두 번째라며. 두 번째로 가는 G가 여기. 걔네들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돼? 걔가 뭔가 있어야 돼. 뭘까요? 누가 누군가의 부분집합이어야 돼. 둘 중에 어떤 거가 어떤 거의 부분집합이어야 될까?
F가 G.
F가 G? 아니, 그건 아니야. 함수끼리는 부분집합이 아니고 집합끼리가 부분집합인 거야.
모르겠어요.
아니, 더 생각해봐.
모르겠어요.
눈이 왜 또 다시 가고 있어요? 눈은 어디 갔어요? 눈이 어디 갔는데요? 여기 녹화가 다 되고 있는데 그렇게 한숨을 쉬면 너네 엄마가 들으면 퍽이나 좋아하겠다. 자, 1, 2가 3, 4로 갔어. 자, 내가 무슨 얘기 할 거냐면 G.F에 1 같은 애 넣을 수 있지. 1 같은 애 넣을 수 있어. 여기 출발하는 거니까. F에서 먼저 출발했잖아. F1을 하고 그 다음에 G를 한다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F1은 얼마야? 윤영아?
4.
F1은 4, 그치? 그럼 얘는 G4랑 똑같은 거야. G4는 얼마야?
기역.
그래. 그럼 얘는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G-F라는 건 우리가 어쨌든 X에서 출발해서 여기 이걸 X라고 하고 얘를 Y라고 하고 Z라고 할게. X에서 출발해서 Z로 가는 거잖아, 결국에. 이게 만약에 성립한다면 G-F라는 게 있다면.
응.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요, X에서 출발해서 Z로 갈 때 내가 뭔 얘기를 하고 싶냐면 저걸 하고 싶은 거야. 정의역의 원소들만 여기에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1자리에. 그럼 정의역의 원소 1 말고 또 누구 있어? 요게 정의역이니까.
다. 아, 이.
2. 그치? 1하고 2만 정의역의 원소야. 그래서 얘가 누구를 넣어?
리.
2를 넣을 거야. 그거 색깔을 분홍색으로 할게. 이게 1번, 이게 2번. G dot, 밑에다 G dot F에 2를 넣으면요. 2를 넣으면 어디로 가죠? 2는 3으로 가죠.
응.
그럼 F2는 3이야. 거기에 G를 다시 보내는 거지. 보여?
네.
그럼 얘가 3, G3이야. G3은 얼마야?
리, 기역.
기역. 얘도 맞네. 정의역의 원소가 지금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내가 그림을 그려볼게. 얘가 G.F라는 함수야. 근데 여기에 원소가 1하고 2가 있었어, X에. 근데 Z에는 지금 누구누구 있냐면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 그 중에 1도 누구로 가고 1을 넣었더니 기역으로 갔고 2도 넣었더니 뭐로 갔어?
기역. 기역.
기역으로 갔어. 근데 이거 지금 함수인지 아닌지 얘기하고 있는 거지. 합성함수가 존재하냐는 건 함수가 맞냐는 거거든. 근데 함수 맞잖아. 왜? 화살표가 한 번씩만 가면 얘는 지금 함수 맞거든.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빠지지 않고. 그래서 얘는 맞아. 맞아서 뭐라고 하면 돼?
함수.
함수이다. 그래서 합성함수는 존재한다. 이건 함수이므로. 맞아. 그래서 이런 합성함수는 존재한다야. 근데 이걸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자, 이제 마지막 집중. 이 포인트는 마지막에 이제 여기서 있잖아. 뭐가 문제가 될까 보면은 1, 2가 지금 3, 4로 갔잖아. 그치? 근데 만약에 정의역 있는 원소가 이 3, 4, 5로 이렇게 갔다고 칠게. 3으로 다 몰렸다고 쳐봐. 이렇게. 됐나요? 그러고 4가 있다고 칠게. 야! 그래서 1하고 2가 가는데 지금 얘가 가면 이거랑 이거랑 한번 구해봐. 요거 한번 구해봐, 윤영아. G.F의 1은 얘가 지금 검은색, 지금 내가 하는 건 요거예요. 지금 바꾼 거 1이 3으로 가는 거. 거기서는
안 보여.
이거.
아니, 그게 안 보이잖아요.
아니, 이건 안 보이는 건 아는데 방금 내가 이거 했잖아. 1이 3으로 간다고.
아,
이건 녹화할 때 보라고 한 거야. 뭘까요? 첫 번째 거. 누굴 먼저 해야 돼? G를 먼저 해야 돼? F를 먼저 해야 돼?
F,
F1에다가 G를 넣어야 되죠. 그럼 F1은 얼마예요?
3,
네, 그럼 G3이네요. 그러면요. G3은?
기역,
네, 기역이요. 또 GFA는요? G의 F2죠. 그러면 F2는 얼마예요?
3,
F2는 3. 그럼 G야? 그러면
기역,
응, 그래요. 됐죠? 됐네요. 그럼 얘도 함수 맞나요? 맞아요. 그럼 얘도 돼요. 무슨 얘기냐면 아까랑 달라진 게 하나만 몰렸어. 지금 처음에 하는 F가 지금 얘는 3만 받았잖아. 그래도 합성함수가 되더라는 거야. 그러면 얘네 둘이 아예 똑같진 않아도 되네. 여기서 지금 아까는 X에서 지금 함수가 F가 X, Z로 가고 여기에서는 Z, 나랑 다른 Z네요. 나는 지금 Y라고 한 거죠. 걸친 게 Y라고 한 거고 이 문제 노란색에서는 두 함수 fx에서 Z로 가고 G에서 Z에서 출발해서 Y로 간다? 이 중간 다리가 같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똑같진 않아도 돼.
응,
여기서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 내가 방금까지 우리 얘기한 거에서 이 중간 다리 여기 여기 한 공역은 지금 3, 4가 들어있는 Y야. 그치? 맞아? Y인데 지금 여기서는 함수값은 뭐랑 뭐니? 함수값은 F로 갔을 때는 3만 있는 거고 G로 갔을 때는 기역, 니은만 있는 거지.
응, 응.
다시 말하면 요 중간에 낀 애가 궁금해. Z는 궁금하지도 않아. 그럼 3, 4가 궁금한 거니까 3, 4 두 개가 공역은 여기 출발한 두 번째 있는 Z는요. G가 가는 요 Z 분홍색으로 한 여기는 지금 3, 4인데 내가 방금 화살표를 받은 애는 3만이라고 했잖아. 요 화살표를 받는 요 공역 안에 있는 치역은 3만 있다는 거지. 그래도 합성함수라는 게 존재하더라야. 그럼 안 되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자, 넘겨서 한 장 넘겨서 제가 뭐 만들게요. 자, 여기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돼요. 졸리면 서서 들어요. 누가 서서 들던데 그게 넌가? 아닌가? 누가 서서
어젠 서서 들었어.
어?
어젠 서서 들었어.
아, 그치. 그러니까 좀 덜 졸던 것 같은데.
아니야. 씨, 엄마가 다 드러나 몰라, 씨. 이렇게 할게. 여기에서 함수 F, G라고 할 때, 1에서 C로 가. 2에서 C로 가. 3이 B로 가. 됐어? 근데 두 번째 가는 거는 요렇게가 정의역이야. 두 번째는 이거를 B라고 놓을게. 그 다음에 요걸 X집합, 얘가 Y집합, Z집합이라고 할게. 자, 1번. F는요, X에서 Y로 가긴 가요. 근데 단지 치역이 B인 거예요. B는 AB고요. 얘는 지금 Y의 부분 집합이야. Y는 A, B, C 있는 거니까요. 됐죠? 자, 요 상황이고요. 생각해봐요. 지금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얘는 Y에서 Z로 가는 거예요. 근데 Y에서 Z로 가는데 G는요. 어떻게 가냐면요. 얘는 A가 니은으로 가고요. 지금 C가 기역으로 가고요. B는 기역으로 갈까요? 자, 이렇게 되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갑니다. 지금 내가 요거 쓴 것 중에 일부러 내가 틀리게 쓴 게 하나 있거든? 그게 뭘까? 찾아봐, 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더 써야 되는데.